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상민입니다. 어, 이렇게 제 목소리가 영상에 직접 나오는 게 참 오랜만이죠. 예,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 오늘은 진짜 오랜만에 제 목소리로 어, 저의 일 년을 한번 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해요. 왜냐면 오늘이 딱 십이월 이십삼일, 이천십팔 년의 마지막 날이잖아요. 이천십팔 년은 저에게 참 다사다난했던 시기인 것 같고 뭔가 새로운 걸 많이 해볼 수 있었던 시기인 것 같아요. 이천십팔 년에 뭔가 크게 크게 정리를 해보자면 어, 제 채널에 약 구십팔 개의 컨텐츠가 올라갔고요. 그 다음에 이제 대처법을 포함한 제가 출연한 컨텐츠는 약 오십 개 정도 되고, 그리고 연말에 새로 만든 채널 비즈니스 커플에는 스물세 개의 영상이 올라갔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올해 교육 활동을 또 유난히 많이 했어요. 뭐 대단한 건 아니고 제가 사 년 동안 크리에이터 활동을 하면서 느꼈던 것들을 가지고서 크리에이터에 대해서 뭐 중학교 친구들, 그 다음에 어르신들 분들께 강의를 했었어요. 그게 약 육십 회 정도 되더라고요. 와, 참 뭘 많이 하긴 했네요. <laughs> 자, 그러면 이제 일월부터 한번 차근차근 정리를 해보도록 하자고요. 제 이천십팔 년 첫 콘텐츠가 일월 삼일 날 올라갔던 빙글빙글 돌고 상민이의 숙취 일상. 야, 이천십팔 년 첫날부터 이제 술 먹고서 <laughs> 골골대는 걸 올렸네요. 음, 좋아요. 그 다음에 이제 일월 칠일 날 혜진이 누나랑 그 해리포터 젤리 먹은 걸 리뷰했네요. 이거 찍을 때 참 재밌었던 게 정말 굉장히 말하지 못할 정도로 이상한 맛들이 많았어요. 가장 임팩트 있던 게 그 썩은 달걀 맛하고 토맛인데 정말 먹는 순간 오바이트가 빡 나옵니다. 그 정도로 엄청난 녀석들이었어요. 이제 그 다음에가 일월 십사일 날 올라갔던 마카오 영상, 마카오 삼백 퍼센트 즐기고 왔습니다. 이 영상인데 이거는 이제 이게 마지막 영상이었을 거예요. 제가 마카오 여행 갔다 온 게 이천십칠 년 시월 달에 갔다 왔는데 마지막 영상이 이천십팔 년 일월 십사일 날 올라갔어요. 근데 이제 이 영상이 총 네, 네 편이 올라갔었는데 전 이 영상을 만들고 되게 뿌듯했던 게 저희 가족끼리 이제 해외여행을 간 게 처음이었어요. 근데 이거를 제가 사박 오일인가 다니면서 카메라맨만 거의 했거든요. 힘들기도 했었는데 와서 편집을 하고 보니까 이때 여기서 뭘 했구나가 기억이 나고 이제 부모님께서 이 영상을 친구들한테 자랑을 하시더라고요. 그게 일단 제일 뿌듯했던 것 같습니다. 어, 좋아요. 그렇게 이제 일월 달에는 이제 스트리밍도 되게 많이 하고 스트리밍 했던 것들을 편집해서 편집본을 많이 올렸었는데 이제 일월 삼십일일 날 아디오스라는 영상을 올렸죠. 이 영상을 이제 뒤로 하고 제가 쌍꺼풀 수술을 하러 갔으니까요. 그리고서 이제 이천십팔 년 이월 일일 날 쌍수하러 갑니다. 영상이 올라왔어요. 제가 아마 쌍수를 일월 이십구일 날 했을 거예요. 이제, 이제 쌍꺼풀이 굉장히 완벽하게 자리 잡아버렸어요. 이제 있는지 없는지 잘 모르겠어. 자, 봐봐요. 있는데 아, 너무 자연스럽지 않아요? 아, 사실 좀 더 크게 할 걸 그랬어. 왜냐면 이제 의사 선생님이 그때 물어봤어요. 자연스럽게 해줄까요? 아니면은 조금 크게 해줄까요? 물어봤는데, 아, 뭔가 크게 해달라고 하기 조금 그, 그런 거야. 이게 왜 그런지 모르겠어. 그래서 일단 자연스럽게 해달라고 했는데 조금 후회하고 있어요. 사실 나는 조금 더 예뻐지고 싶었거든. 그러니까 물론 지금도 좋아요. 뭐 앞도 트고 쌍꺼풀 수술을 해가지고 눈도 이제 이마로 안 뜨고 잘 뜹니다. 그리고 뭐 아주 조금 커지긴 했어. 근데 기왕 할 거면 좀 더 예쁘게 크게 할 걸 그랬어요. 뭐 이제 그렇게 해서 쌍수 관련된 컨텐츠가 두 개 정도 더 올라갔었죠. 음. 아, 홍콩 여행이 이게 마지막이 아니구나. 이월 이십오일날 마지막으로 올라갔네요. 음. 그리고서 이제 이월 이십육일날 브이로그용 카메라 구매했습니다. 영상이 올라갔어요. 이때 제가 큰맘 먹고 이제 액션캠을 샀었죠. 소니 액션캠. 요 녀석 샀는데, 어, 물론 굉장히 잘 이용하고 있어요. 하지만 사고 나니까 조금 아쉬운 점들이 있어가지고 요새는 많이 안 쓰는 것 같아요. 오히려 요새는 요 핸드폰을 <laughs> 더 많이 이용을 하는 것 같아요. 하지만 이 친구 덕분에 또 굉장히 많은 컨텐츠를 찍었습니다. 생각해보면 이 시점부터 되게 많이 고민을 했던 것 같아요. 내가 뭘 찍어야 되는 거지? 내가 정확하게 뭘 좋아하는 건지에 대해서 고민을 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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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했던 시기인 것 같아. 일상 유튜버로서? <laughs> 사실 일상 유튜버라고 얘기를 했는데 일상보다는 뭔가 소재를 잡아서 만드는 영상이 되게 많이 컸어요. 그러니까 일상 속에서 어떠한 컨텐츠를 다루고 싶은 마음에 일상 유튜버가 되겠다고 제가 턴을 했었잖아요. 근데 어느 순간 보니까 그냥 뭐 별다를 게 없더라고요. 그러니까 물론 일상 유튜버라는 게 사실 뭐 자기 일상만 찍는다고 해서 일상, 일상 유튜버가 아니지만, 사실 저는 제 롤모델이 이제 뭐 승인님이나 이제 그런 분들처럼 되고 싶었는데 현실은 그렇지 못했었죠. 그래서 최대한 많이 노력을 해봤었어요. 음. 그래서 지금 보니까 닥치는 대로 뭘 많이 찍었던 것 같아. 음. 뭐 재미없는 일상 속에서 그나마 뭐 하나 끄집어내서 찍어보겠다고 음, 뭐 시도를 많이 해봤던 것 같아요. 특히 삼, 사월이. 그리고 이제 제가 수술을 하고서 이, 삼, 사월 동안 대처법 출연을 거의 못했어요. 음. 그때 이제 살도 되게 많이 찌고 자기관리도 소홀해져가지고 살이 빵빵했었는데 이제 지금은 그래도 좀 많이 빠졌죠? 음. 더 빼야 되긴 하지만 이제 그렇게 가다가 이제 이천십팔 년 오월, 오월 달에 이제 제가 작업실에 계약을 했어요. 정확하게는 이제 이천십팔 년 사월 삼십일부터 입주를 했고요. 그 다음에 어, 작업실 영상 처음 올라간 게 오월 사일이니까 아마 오월 일, 이일부터 작업을 시작했을 거예요. 그렇게 해서 이제 뭐 셀프 인테리어를 쭉 해서 작업실이 지금 이런 작업실이 완성되기까지 참 오랜 시간이 걸렸죠. 근데 사실은 지금도 이 작업실이 완성되진 못했어요. 그냥 제가 지금 생활하고 있는 이 작업하는 공간, 그리고 제가 휴식을 하는 옆방 공간, 이렇게만 완성이 되어 있지, 주방 이제 싱크대가 있는데 거기는 아직 치우지 못했고, 화장실도 쓰고는 있지만 음 굉장히 보수공사를 해야 되는데 안 해가지고 지저분하게 쓰고 있는 상황이에요. 아, 그리고 제가 빼먹은 게 있었구나. 제가 아마 이천십팔 년 삼월인가 사월부터 이제 꽃에 관련된 채널을 하나 운영을 했었어요. 그게 물론 뭐 두 달 정도 진행을 하고서 뭐 어떠한 사정에 의해서 엎어지긴 했었는데 그때 또 공부를 되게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때도 아마 콘텐츠를 한 삼, 사십 편 정도 만들었던 것 같아요. 그거 하면서 꽃에 대해서도 되게 많이 알게 됐었고 꽃도 많이 좋아하게 됐고 뭔가 새로운 스타일의 편집도 도전을 해봤고 그런 식으로 했었는데 어, 도움이 많이 됐었죠. 아, 그리고 이제 이천십팔 년 오월 십육일 날 진짜 왕이 되었습니다. 이제 소프 형이랑 대처법 같이 콜라보를 해서 제가 출연했던 영상 그 브이로그를 올렸는데 어, 소프 형이랑은 안지 사 년, 오 년 정도 됐어요. 근데 사실 같이 영상 찍을 접점이 없어서 못 찍고 있었는데 또 어떻게 대처법에서 같이 영상을 찍게 돼서 되게 기분이 새로웠었거든요. 왜냐면 그 당시에 소프 형과 지금 소프 형, 물론 사람의 마음과 이런 거는 같지만 어, 구독자의 규모가 너무 달라졌잖아요. 그래서 아, 너무 커져 버리셔서 어, 콜라보 같은 거 할 수 있을까 생각했었는데 대처법 통해서 콜라보를 할 수 있었던 계기가 된 것 같아요. 그리고 이천십팔 년 오월 십구일 날 올라간 영상, 이제 뚜벅이의 군산 여행. 이제 이게 전라북도에서 진행한 그 전라북도 관광 크리에이터, 이제 이것도 공모전이었었는데 대상을 탔습니다. 제가 잘 만든 것도 있고 이제 여러분들이 많이 많이 봐주신 탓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또 심사위원분들께서 좋게 봐주신 것도 있어서 정말 여러 가지로 참 감사한 컨텐츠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칠월 일일 날 따뜻한 물이 돼서 찬물로 샤워하는 영상을 올렸는데, 지금 생각해보면은 야, 얼마나 찍을 게 없었으면 이런 것까지 찍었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물론 진짜로 이날 단수가 됐었어. 그래서 나가야 됐는데 아, 너무 씻기 괴로운 거예요. 그리고 너무 찬물로 씻기가 싫은 거야. 그래서 그냥 아, 이런 것도 공감을 하겠구나 해서 찍어봤는데 그냥 지금 생각하면 그런 생각이에요. 얼마나 찍을 게 없었으면 저런 것까지 찍었을까. 그리고서 이제 칠월 십일 날 다시 다이어트를 시작합니다. 저 때에 비해서 지금 굉장히 살도 많이 빠졌고 근육도 많이 붙었고 몸집도 되게 많이 커졌습니다. 항상 이제 저는 그런 생각을 해요. 다이어트는 평생 해야 되는 거다. 특히나 저 같은 경우는 남들 앞에 보여지는 직업이다 보니까 특히 영상에 나왔을 때 살이 찌면은 되게 많이 부해 보여요. 지금도 되게 부해 보이는데 앞으로 더 쪽쪽 빼고 근육도 만들어서 더 나은 사람이 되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이 기점을 통해서 평생 할 것 같고, 그리고 제가 작년에 다이어트 했을 때 이제 굉장히 극한의 상황으로 다이어트를 했었어요. 체지방이 칠 킬로그램까지 빠졌었으니까. 그때가 이제 하루에 다섯 끼 먹었는데 고구마, 닭가슴살, 그 다음에 뭐 야채들 이렇게 해서 다섯 개씩 먹었어요. 그리고 운동도 하루에 두세 시간씩 하고 진짜 살이 쪽쪽 빠집니다. 일주일에 체지방 일 킬로그램씩. 근데 이제 현타가 오더라고요. 내가 이렇게까지 해서 살을 빼서 뭐 하나. 다 먹고 살자고 하는 짓이고 맛있는 거 먹고 살자고 하는 건데 너무 그 진짜 현타가 심하게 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수술 기점으로 쫙 풀어줘가지고 이만큼 불었었죠. 그래서 이때 생각을 한 게, 그럼 먹을 거 먹으면서 즐겁게 다이어트를 해보자. 그래서 이제 콘텐츠를 다시 만들기 시작을 했던 거고, 정말 즐겁게 맛있게 먹으면서 운동 열심히 하고 다이어트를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어, 약 오 개월 차, 육 개월 차가 됐죠. 근데 진짜로 저 콘텐츠 시작하면서 몸무게를 한 번도 안 쟀어요. 오로지 눈으로, 눈으로 확인되는 것만 확인을 했습니다. 근데 정말로 많이 달라졌어요. 이제 엄마가 돼지란 소리 나네. 엄마가 돼지라 그랬었거든요. 음? 진짜. 이걸 진행하면서 제 목표가 바뀌었어요. 정말 강한 사람이 되자. 물론 마음은 당연히 강해야 되겠고, 덧붙여서 몸이 튼튼한 사람이 되는 게 목표가 되었습니다. 저희 누나가 필라테스 선생님이거든요. 제가 삼 개월 전에 이제 누나 나 살 많이 빠졌지? 어때 어때? 막 이러면서 이렇게 자랑을 했어요. 그때 누나가 뭐라 그랬냐면은 누나 센터에 다니는 아저씨들 몸 같대요. 그러니까 저희 누나가 되게 그 서울에 돈 많은 분들이 다니는 센터에 나가요. 그러다 보니까 아저씨들도 몸이 좀 좋으십니다. 그래서 누나 그렇게 얘기를 해서 좀 기분이 상했었거든요. 근데 이제 오늘 또 물어봤어요. 누나 나 이제 좀 어때? 그러니까 너무 커졌대. 선수분들 혹은 트레이너분들이 시즌 비시즌 몸이 나뉜대요. 시즌 때는 이제 체지방을 쫙 걷어가지고 막 지방 속에 묻혀있던 근육을 쫙 해서 우작 만듭니다. 근데 이제 비시즌에는 다시 지방으로 덮어버려요. 누나가 그러더라고요. 비시즌 선수 몸 같다고. 고맙다. 여름에는 시즌 선수 몸처럼 만들어 볼게요. 화이팅! 그리고서 이제 쭉 넘겨보고 있는데, 이야, 진짜 찍을 거 없었나 봐요. 음, 별걸 다 찍었네. 참 고민한다고 하면서도 사실상 별로 생각 없이 영상을 찍었던 것 같아. 아, 그 다음 이제 팔월 이십일 날 어, 초미녀 가수와 함께하는 수원 화성여행. 이제 이 영상은 사실 공모전에 제출하려고 만들었던 영상이에요. 결과적으로 수상은 못했는데 이제 이 영상 속에 나온 친구가 제가 굉장히 아끼고 이제 좋아하는 학교 후배입니다. 노래도 굉장히 잘하고요. 이 친구 유튜브가 문이라고 있는데 거기 가면 커버가 몇 개 있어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하하. 이제 여름쯤부터 제 컨텐츠에 대해서 되게 많이 고민을 했던 것 같아요. 실제로 제가 초등학교나 중학교 교육에 나가면은 하는 말이 있어요. 너네가 유튜브에 관심이 되게 많고 이 중에서 유튜버가 되고 싶은 친구도 있을 거다. 근데 너네가 유튜버가 되려면은 제일 먼저 찾아야 될 게 너네가 좋아하는 거 그리고 잘하는 걸 찾아서 유튜브를 해라. 그러니까 물론 인기 있는 것도 좋지만, 왜냐면 너네가 정말 지치고 힘들어서 이 유튜브를 그만두고 싶을 때 이거를 붙잡아 줄 수 있는 힘이 너네가 좋아하는 일을 유튜브로 하고 있으면 그게 너희를 붙잡아 줄 수 있는 힘이 될 것이다 라고 얘기를 많이 합니다. 어느 순간부터 저도 그런 얘기를 하게 됐어요. 왜냐면 그 얘기를 하게 된 계기 자체가 제가 그런 생각을 갖게 됨으로부터 그런 얘기를 되게 많이 하게 됐어요. 그래서 조금 더 나아가서 내가 내 일상을 찍지만 내 일상 영상 속에 어느 정도의 메시지는 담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게 이제 제가 저의 롤모델로 삼고 있는 킴닥스님 영상을 보기 시작하면서부터 그렇게 된 것 같아요. 음. 물론 킴닥스님이 이제 뷰티 크리에이터시긴 하지만 뷰티 컨텐츠 이외에도 되게 많은 콘텐츠를 찍으시더라고요. 근데 이제 그 뷰티 컨텐츠 이외의 컨텐츠에서 굉장히 담고 있는 메시지성도 강하시고 좋은 일도 많이 하세요. 그래서 그런 메시지성도 좋고 자기가 가진 그런 영향력을 굉장히 선한데 잘 쓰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제 그런 크리에이터가 되고 싶다고 마음을 먹었죠. 일상 크리에이터에서 그런 크리에이터가 돼보자. 이제 그래서 이 뒤로부터는 어, 어느 정도 영상 속에 조금씩의 메시지를 담으려고 노력을 했던 것 같아요. 그 메시지가 나한테 던지는 거든 남한테 던지는 거든 그거를 누가 알아채지 못해도 내가 어, 영상 속에 메시지를 담고 있다고 생각을 하면 되니까. 음. 사실 알아주면 좋은 거고 뭐 알지 못한다고 해도 상관이 없으니까, 내 영상이라서. 음. 그렇게 하다가 이제 구월 이십육일 날 어, 목표는 오백 대기 <laughs> 컨텐츠가 올라갔어요. 이제 이 기점부터 제 운동 스타일이 되게 많이 바뀌기 시작했죠. 저의 스승님이라고도 할 수 있는 경대, 어, 운동 유튜버 경대 형님께 이제 운동을 배우기 시작하면서, 아, 시작하면서라고 하기 좀 그렇고, 운동을 한번 배우고 나서부터, 음. 덕분에 되게 자세 교정도 많이 되고 운동 유튜버도 많이 찾아보게 됐어요. 아마 일월 달에 조만간 한 번 더 콜라보 할 것 같은데 그때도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뒤로 비즈니스 커플 채널을 오픈했죠. 비즈니스 커플 채널을 운영하면서도 지금 되게 고민이 많아요. 어떤 콘텐츠를 찍어야 여러분들이 더 좋아하실까? 어떻게 하면 조금 더 잘 성장할 수 있을까? 정답이 있다면 좀 알려주세요. 그래서 그렇게 고민을 하다가 이제 제 채널이 많이 정체가 됐죠. 이제 그러다가 문득 생각이 들었어요. 내가 일상 유튜버 한다고 디아이와이 하던 거 다 때려치고 이렇게 바꿨는데 정작 내 일상을 공유는 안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아, 그러면 컴팩트한 카메라 하나 사야겠다. 이런 똑딱이 카메라. 제 눈에 들어온 게 이제 소니 알엑스 백 마크 식스란 카메라가 눈에 들어옵니다. 그 카메라가 무려 백사십만 원 정도 해요. 어, 똑딱이 카메라 주제에. 근데 기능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거를 사면은 시작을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굉장히 고민을 진짜 진짜 많이 했습니다. 근데 그거를 또 내가 뭔가 찍자고 무턱대고 사기에는 지금 제가 가진 카메라, 렌즈만 해도 거의 오백만 원어치가 되거든요. 섣불리 구매를 할 수가 없더라고. 그래서 그러면은 내가 이걸 사기 전에 먼저 시도를 해보자. 그래서 요 핸드폰을 집어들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천십팔 년 십이월 이십일일부터 영상을 거의 하루에 하나, 이틀에 하나씩 만들어서 올리고 있어요. 근데 저 이거 만들면서 저는 되게 뿌듯해요. 음.
이게 정말 내가 좋아하는 거구나 라는 걸 되게 많이 느끼고 있어요. 남들이 봐주지 않아도, 남들이 봐주지 않는다 않아도 라는 말은 좀 뻥인 것 같고, 어, 물론 지금 이만 명의 구독자분들이 계십니다. 계시고 뭐 몇 분이 봐주시지 않더라도 누군가가 제 일상을 보고서 뭔가 뭐 길게 댓글에 적어주시는 거나 이런 것들이 너무나 어느 순간 되게 감사하게 느껴졌어요. 이렇게 찍기 시작을 하면서 이렇게 저도 조금씩 커가나 봅니다. 예. 마음이요, 마음이. 예. 사실 지금 이 영상도 되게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켰어요. 이천십팔 년에 나를 되돌아보고 싶어서 키게 됐습니다. 내가 어떤 영상을 어떤 생각을 가지고 찍었고 이제 이천십팔 년에 어떤 활동을 했었는지 한번 돌이켜볼 수 있는 시간을 가지고 싶어서, 지금 제가 말한 건 되게 컨텐츠적인 부분에서밖에 없긴 하지만 제 직업이 크리에이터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 전부인 것 같기도 하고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천십구 년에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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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열심히 제 일상을 담을 거고요. 그리고 그 일상을 여러분들께 공유해드릴 거고, 제 일상 속에서 아주 조금이나마 뭔가 소소한 재미를 찾으셨으면 하는 게 저의 바람입니다. 사실 이렇게 평범하게 생긴 남정네의 일상이 누가 궁금하겠어요. 하지만 저는 제 일상을 공유하는 게 참 좋습니다. 그리고 일상 영상뿐만 아니라 이제 제가 뭐 제 마음속에서 하고 싶었던 만-, 말들, 메시지들 이런 것들도 많이 보여드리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하하하. 그러면 지금까지 되게 두서없는 영상 봐주셔서 <laughs> 감사하고요. 진짜 두서가 없었어요. 음. 조금 더 노력하고 성장하는 이천십구 년이 되길 바라면서, 어, 이천십팔 년에도 저를 이렇게 찾아주신 여러분들 감사드립니다. 음. 아, 뭔가 기분이 묘하네요. 이렇게 얘기하니까 살짝 눈물이 날 것만 같아. 음. 모두 모두 행복하시고요. 진짜 몇 시간 안 남았어요. 네, 여러분들 진짜 진심으로 이천십팔 년 고생 많으셨고요. 이천십구 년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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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